파지가 이렇게 가성비가 좋아요.
아, 파지. 이런 오징어 사이즈가 <laughs> 굉장하다. 장난 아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신진도 어촌계 수산물 직매장 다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어떻게 판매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야, 오징어 금방 잡은 건가 봐. 아, 6만원이요?
한 번씩 6만 원. 네.
아, 이런 오징어 사이즈가 <laughs> 굉장하다. 이거는 회로 먹어줄 수도 있겠다. 6만원. 이게 뭐 농어, 광어, 갈치 뭐 푸짐하다.
참치 한 박스에 55,000원.
55,000원.
갈치 요거 12만 원이요. 요거 4만 원.
한 박스에. 아, 구매하시면 이렇게 손질까지 다 해주시는구나.
어제는 7만 원이었는데 오늘은 6만 원, 만원 내려왔어.
와, 하하. 초콜릿 빛깔이다. 6만원.
네, 6만 원. 손질도 다 해드리고 이렇게 다 손질 다 해드리고 6만 원.
싱하다.
지금 왜 그러냐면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더워가지고 밑에 얼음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밑에 여기에 얼음이 녹으면서 냉이 올라오는 거예요.
사이즈도 크다.
냉이 올라오면서 애들이 하얘져.
오징어.
오, 좋다.
이게 큰 거예요?
<laughs>
몇 마리요?
20마리요.
한 마리?
20마리.
한 마리 얼마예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있어요. 생물, 생물이야?
생물.
금냉은 5만 원이에요. 20마리에.
20마리 5만원.
금냉은. 아, 이거는 생물이에요. 이건 6만 원.
와,
손질해드리고 6만 원이야.
6만원. 손질하고 6만원이면 진짜 좋다.
3번이요? 3번.
와, 빛깔이 끝내주네요. 대박. 장난 아니다. <laughs> 와, 진짜 싱싱하다. 이런 사이즈 오징어 구하기 힘든데. 와.
6만 원 써.
아, 몇 마리예요?
20마리.
20마리 손질까지 6만원.
55,000원이요.
55,000원.
예. 이거 파지가 45,000원이요.
아, 이건 파지. 아, 상처가 있구나. 45,000원, 55,000원. 야, 전부 다 한 박스씩 갖고 가시네. 엄청나다. 사이즈가 엄청 크다. 야, 이런 오징어 좀 구하기 힘들 텐데 이렇게 구매하시면 오징어를 손질까지 무료로 해주는 것 같습니다. 난리다 난리.
그럼요, 이거 살아있어요.
엄청나다 이거.
살아있는 거.
살아있네.
살아있어요. 이런 거 75,000원.
<laughs> 한 박스 20마리예요?
20마리.
와, 빛깔 좋다. 20마리에 75,000원. 이런 오징어는 동해는 없고 서해가 있지. 신기하다. 이거 어디서 잡아오는 거예요?
동해에서 이쪽 온 지 한 20년 됐어요.
<laughs> 이사 왔나 보네.
이 수온이 이렇게 되면서 이쪽 왔어요.
와, 예, 신기하네. 속초 쪽에는 아예 오징어가 없어요. 와, 참 대박이다. 여러분들 오징어가 서해 쪽으로 다 이사 온 것 같습니다. 보이시죠? 집마다 이렇게 오징어 구매하시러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무거운 사기로 했어.
와,
3만 원씩 계산하면 돼.
참 싱싱하다.
아유, 다 이런 박스에 나와요. 오징어 보셔요. 6만 원씩 드려요, 6만 원.
6만원씩.
안 뜨거우세요, 등?
사이즈가 진짜 한 20cm 이상이야, 전부 다. 여러분들 20마리에 지금 6만원씩의 오징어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95,000원에 깨끗이 손질해드려요.
55,000원. 55,000원. 거의 대부분이 55,000원에서 정말 횟감은 70,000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개수는 20마리씩입니다. 오징어 물량이 많아서 방문하셔도 오징어 부족해서 그냥 헛걸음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싱싱하다. 내일도 오징어 나오나요?
예, 맨날 나와.
맨날 나와요.
그날 그날 가격은 틀리고. 파지.
파지? 상처 있어서 이건 얼마?
예, 예. 마리수는 얘보다 더 들었고 45,000원.
아, 45,000원. 아, 이게 좀 상처가 있구나.
시세는 그날 그날 틀려요.
그렇죠. 오늘은 얼마예요? 기본은?
6만 원.
6만원.
6만 원, 6만 5천 원 갖고 살았어요.
6만원, 65,000원.
6만 원.
지금 보이시나요? 갖가지 오징어 구매하시는 분들로 신진도 이 먼 거리까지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뚜껑을 자꾸 열다 보면 색이 그래서 그래요.
와,
뚜껑 안 열은 거는 좋잖아.
6만 원.
6만원. 가격은 다 똑같구나. 구매하면 손질비가 무료니까 참 좋네. 신진도 오면 거리가 좀 멀어서 좀 찾아오기가 좀 힘든데, 그래도 이렇게 오면 구경거리도 많고 싱싱한 오징어를 좋은 가격에 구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징어 보세요.
속초는 오징어 안 나와서 난리인데, 와, 여기는 오징어 구매하시러 많이 오셨네요. 물량이 계속 들어오나 봐. 다 오징어야. 박스로 그냥 막 다 오징어인가 보네, 이것도. 와. 와.
이거 이분들 거예요. 양이 이렇게 많아.
<laughs>
일단 많아. 얼굴은 찍지 마세요.
네. 이건 얼마예요?
얘는 5만 원이에요.
5만원.
네. 파지가 이렇게 가성비가 좋아요.
아, 파지. 근데 뭐, 볶음 요리해 먹으면 똑같잖아, 파지래도.
우리 지금 기다리고 있어.
맞아요. 예.
어.
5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마리수는 복불복이에요. 외국 선원들이 그냥 막 담아. 지금 봐봐. 바구니 넘쳐나죠?
파지도 있구나.
이걸 파지를 드셔. 그렇죠. 일단 정품은 20마리 양이 정해져 있는데 파지는 정해져 있지 않아요.
파지는 더 많을 수도 있겠네. <laughs> 이건 한 30마리 돼 보인다.
30마리 넘는 것도 있고 일단 20마리 다 넘어요.
<laughs> 30마리 5만원이면 푸짐하다.
<laughs> 진짜 많다. 어차피 상처 나도 똑같잖아.
그렇죠. 상처가 났다고 해서 오징어 맛이 안 나는 것도 아니고 오징어가 아닌 것도 아니에요.
오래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아니죠. 오늘 저희가 정품이랑 얘랑 같이 경매 받아서 갖고 온 거예요. 지금 이거는 지금 1차는 저희가 완판했고요. 2차로 갖고 들어온 거. 파지가 옛날에는 인기가 없었는데 갈수록 이제 인기가 많아졌어요.
<laughs>
네, 손질해서 5만 원이에요.
파지 손질해서 5만원.
어제 오셨던 분들 5만 5천 원 주세요.
와.
네, 요게 한 상자. 양이 엄청나죠? 잠시만요.
어?
요거 이제 순식간에 나. 제 옆에 계시면은 물 다 튀어요.
와.
나 물 튀어도 난 몰라.
몇 마리야 이게? 하나.
봐봐요. 다 그냥 봐봐. 양이.
<laughs> 엄청나다.
아, 얘는 아까보다 더 들은 것 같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파지를 드신 분들은 정품 못 먹어요, 이제 엄마들은. 큰일 났어, 이제. 이 엄마들 이제 정품 못 먹어, 앞으로는.
열,
아, 우리 아빠가 잠깐 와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열하나,
우리가 바쁘다고 그래서.
열둘, 열세,
이거 끝나면 우리 거 할 테니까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다 찢어놓게 생겼네. 안 되겠어요.
열여덟, 열아홉,
되게 잘 골랐다.
스물,
양이 엄청나잖아요. 제 양이 엄청나.
23마리. 와,
키로수가 정품이랑 완전 달라. 요거 하나 더.
사장님 저거 먼저 해줘요.
예?
파지 사는 것도 괜찮겠다.
아니, 여기 이분들이 먼저 얘기하셨잖아요.
여기 파지 파는 데는 어디냐면, 야, 서로 구매하려고 줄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여기 판매점은 여기 환영수산입니다. 여기에 파지 오징어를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일로 연락하시면 될 것 같네요. 어? 야, 파지도 괜찮다.
어떤 거는 52마리?
와, 사람 오징어 살라고 많이 오셨네.
여기 얼음도 없어. 어떤 상자를 사갖고 하셨는데 그중 두 상자가 52마리 들어있었어요. 네, 로또 맞았다고 그랬어요, 그분한테.
52마리. 야, 파지 오징어도 괜찮겠다. 오징어 정품 사는 것보다 이렇게 파지 사가지고 요리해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